안녕하세요. 바른보험TV 김태훈입니다. 자, 오늘은 고지의무 위반 시 어떻게 되나요? 이런 주제로 한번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이제 여러분 고지의무라고 아시죠? 고지의무가 뭐냐면은 이제 계약전 알릴의무라 그래서 보험계약 체결 전에 해당 계약자 또는 피보험자가 그 자신의 질환, 예를 들어서 고혈압이나 당뇨가 있다든지 어떤 질병으로 치료를 받았다든지 수술을 했다든지 투약을 하고 있다든지 이런 모든 내용들에 대해서 보험회사에 정확하게 알리고 그에 따른 심사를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여러 가지 내용들을 알려야 될 의무, 이게 이제 고지의무 또는 계약전 알릴 의무라고 하는데, 사실은 이제 고객분들이 계약 체결하기 전에 이러한 거를 정확하게 알려야 됨에도 불구하고 이거를 숨기고 말하지 않고 가입하는 경우들이 꽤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보험계약 체결이 무사히 이루어지고 이후에 이제 뇌출혈이나 뇌경색이 발생했다, 또는 급성 심근경색, 또 심장질환, 협심증이라든지 이런 질환이 발생했을 때 보험금을 청구하게 되죠. 그러면 이제 보험회사의 보험금 심사 담당자가 이에 대해서 이제 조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러한 거를 조사, 이분이 계약 전에 어떤 투약이나 혈압약을 먹고 있었냐, 또는 또 당뇨 병력이 있냐, 이런 거를 하나하나 조사를 해가지고 그런 게 나오면은 이제 그 보험 계약을 해지해 버리든지 또는 보험금 면책, 보험금을 지급하지 않겠다, 이렇게 해버리는 거죠. 따라서 이제 계약자로서는 또는 피보험자분은 심각한 어떤 타격을 입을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정확하게 보험계약하기 전에는 그런 내용에 대해서 분명하게 명확하게 알려야 된다, 이런 게 있고, 만약에 그러면은 알리지 않으면 어떻게 되냐, 이게 가장 핵심인데, 첫 번째는 이제 3년을 넘었냐 안 넘었냐, 그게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보험계약 체결한 지 3년이 넘었다 그러면은 제척기간을 경과했기 때문에 보험계약 해지를 못해요.
따라서 이제 보험금을 보험회사가 지급할 수밖에 없는 그런 입장이 되는 거고, 3년이 넘지 않았다 그러면은 보험회사에서 어떤 집중적인 조사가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이제 집 앞에 병원, 의원이나 병원을 가서 서류를 다 떼봐가지고 그런 과거 질환이 있었는지를 보는 거죠. 그래서 과거 질환이 있었다는 게 밝혀지면, 그리고 이번에 보험금 청구한 내용이랑 인과관계가 있다. 인과관계. 예를 들어서 고혈압이 계약 체결 전에 있어서 투약을 하고 있었고 약을 먹고 있었고, 보험계약 체결 후에 뇌졸중, 뇌출혈, 뇌경색 또는 급성 심근경색 이런 게 이제 혈관 질환인데 고혈압하고 보통 이렇게 인과관계가 이어지거든요. 이런 관계가 있을 때 이 보험계약은 해지가 되고 보험금도 지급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고객, 우리 계약자분으로서는 아주 심대한 타격을 입기 때문에 반드시 이거를 사전에 알고 있어야 되고, 만약에 불가피하게 고지 의무를 다하지 못했다. 그럴 경우는 3년이 넘어서 청구를 해야 된다. 그러면 또 보험금을 받을 수 있는 여지가 있다. 그렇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보험 가입할 때 정확하게 그런 고지 의무를 명확히 하는 게 중요하다. 그러지 않았을 때는 보험계약이 해지되거나 또는 보험금이 지급되지 않을 수 있다. 이거 오늘 이 시간에 명확히 알려드린 거니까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또 아울러 구독 신청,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